그런데 여기에서 기가 막힌 장면이 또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조회수 팍팍 올려주면서 한번 보십시오. 여기 종이 있지 않습니까? 여기 종이 놓고 여기 종이 잔뜩 있습니다. 이거 쓰는데, 편지 쓰는데 이렇게 보면서, 이렇게 쳐다보면서 씁니다. 자기가 자기 편지 쓰는데 옆에 이렇게 보면서 씁니다. 남 답안지 베끼듯이 컨닝하듯이. 옆에 놓인 원본을 보면서 베껴 쓰는 거죠. 아니, 윤석열 씨, 당신은 이 편지 쓸 때도 프롬프트 있어야 합니까? 이거 8초 쓰는데 그 사이에 이렇게 보고 베껴 씁니다.